오전 9시 40분. 유리문이 닫히며 한 노인이 천천히 은행 안으로 들어섰다. 낡은 모자를 눌러쓴 채 허리엔 오래된 가죽 가방이 매달려 있었다. 겨울 끝자락의 냄새, 오래된 옷의 먼지와 함께 들어온 그 기척에 몇몇 직원은 살짝 고개를 돌렸다. 번호표 뽑으셔야 해요. 창구 옆에 젊은 직원이 아무렇지 않게 말했다. 노인은 번호표 기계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 기계 사용법을 몰라 멈칫하는 손끝이 떨렸다. 그때였다. 고객 대기석 쪽에서 작은 웃음소리가 새어나왔다. 저 사람 냄새나요. 옆 직원이 코를 막으며 속삭였다. 그 말은 금세 파도처럼 번져나갔다. 눈빛 하나 숨소리 하나 모두가 노인을 향해 날을 세웠다. 창구로 다가온 노인은 조심스레 가방을 열었다. 구겨진 서류 몇 장, 오래된 통장, 그리고 손수건으로 감싼 종이 꾸러미. 그는 무겁게 입을 열었다. 통장을 다시 만들고 싶습니다. 제 아들이 이 은행에서 일했었는데. 하지만 직원은 서류를 보지도 않고 말했다. 이런 건 유효기간도 지났고요. 노인의 눈동자가 잠시 흔들렸다. 그 눈빛엔 분노도 슬픔도 없었다. 다만 깊고 조용한 체념만이 있었다. 그는 천천히 서류를 가방에 넣고 마지막으로 창구 유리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봤다. 냄새나요라는 말이 다시 귓가를 스쳤다. 1. 익명의 제보였다. 오늘 오전 귀행 지점에서 고객 응대 중 불쾌한 발언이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낮고 담담했다. 그날 그 노인이었다. 다음 날 아침 지점장이 본사 지침서를 들고 직원들을 호출했다. 회의실 안 공기는 이상하게 무거웠다. 어제 응대 중 냄새난다는 표현을 사용한 직원 누구입니까? 모두가 침묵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천천히 손을 들었다. 저예요. 근데 그냥 농담이었어요.
지점장은 한 장의 서류를 내밀었다. 당신 오늘부로 계약 해지입니다. 직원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들었다. 아니, 이게 말이 돼요? 그 노인 하나 때문에? 지점장의 시선은 유리문 밖을 향했다. 은행 앞에는 검은 차 한 대가 서 있었고 그 안에서 내린 노인이 조용히 걸어 들어오고 있었다. 노인은 어제와 달랐다. 단정한 정장, 그리고 단 하나의 명찰. 한세금융 명예회장. 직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노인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날은 오래된 추억을 정리하고 싶어서 들렀습니다. 제 아들이 이 은행 창립할 때 함께 있었거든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공간을 가득 메웠다. 그는 고개를 돌려 창구를 바라봤다. 어제 자신을 내쫓던 자리였다. 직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노인은 잠시 미소를 지었다. 냄새는 금방 사라지더군요. 하지만 사람의 말은 오래 남습니다. 그는 그대로 돌아섰다. 은행 문이 닫히자 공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 그 지점의 문 앞에선 누구도 고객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다. 며칠 뒤 그 직원의 집으로 한 통의 편지가 도착했다. 보낸 이 한세금융 명예회장. 봉투 안에는 단 한 줄이 적혀 있었다. 사람을 잃는 건 돈을 잃는 것보다 더 큰 손해입니다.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 것. 그리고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을 담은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 매일매일 건강하고 재물은 넘치는 날들 되세요. 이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들을 댓글로 편하게 나눠주세요. 이야기 듣고 계신 지역이나 마을명을 댓글로 남겨주셔도 반가운 마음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